2022년에서 2024년 기준으로 한국 60대 이상 노인의 비만율은요, 전 연령대 평균 34.4%보다 훨씬 높아요. 노인분들이 훨씬 더 비만도가 높다는 거예요. 신체 기능의 저하와 연관이 되기 때문에 심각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멘토 분당 닥터리가정의학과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60대에도 건강하게 살 뺄 수 있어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이 노인분들의 비만 문제가 점점 더 증가하고 있고요, 사회적인 문제까지 대두가 되고 있어요. 이 시니어분들의 비만 실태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볼게요. 2022년에서 2024년 기준으로 한국 60대 이상 노인의 비만율은요, 60대 36.1%, 70대 이상은요, 약 35%입니다. 65세 이상의 비만율은요, 35.9%로요, 전 연령대 평균 34.4%보다 훨씬 높아요. 노인분들이 훨씬 더 비만도가 높다는 거예요. 2024년 기준으로 65세 이상 비만 인구는요, 전체 19.2%, 약 1,000만 명의 인구가 비만으로 시달리고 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정말 심각하죠. 자, 그럼 이 시니어분들의 비만이 왜 문제가 될까요? 첫 번째는요, 만성질환의 증가입니다. 고연령층의 비만은요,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계 질환, 관절염을 일으키게 되죠. 신체 기능의 저하와 연관이 되기 때문에 심각한 거예요. 두 번째는요, 근감소성 비만이 훨씬 많습니다. 고연령층은요, 체지방만 증가하고 근육량은 감소해서요, 낙상, 보행, 불안감이 증가하면서요, 독립적, 일상적 생활의 수행이 어려워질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세 번째는요, 의료비 증가 및 사회적 부담이에요. 노인 의료비는요, 매년 증가 추세에 있어요. 개인과 국가가 부담하는 비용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 게 사회적인 문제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저활동 및 운동의 부족이에요. 대부분의 노인분들, 시니어분들은요, 저강도 활동에 그치게 되죠. 적극적인 운동 부족은요, 체중 증가와 근감소증의 문제를 악순환을 시키는 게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시니어분들도 분명히 다이어트를 하셔야 되는데 젊은 층의 다이어트와는 정말 달라요. 시니어분들 다이어트의 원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요, 고단백 식사로 근육을 보호하셔야 됩니다. 단백질의 일일 권장량은요, 젊은 사람들은 킬로그램당 0.8g에서 1.2g 정도예요. 하지만 시니어분들은요, 킬로그램당 1.2g에서 1.5g 이상 섭취를 하셔야 됩니다. 특히 류신이라는 단백질 음식 풍부한 것들을 많이 먹어야 한다고 닥터리가 말씀드렸죠. 위에 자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계란, 닭가슴살, 그리고 생선, 콩 같은 것들이 중요하니까 잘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과도한 칼로리 제한을 금지해야 돼요. 젊었을 때는요, 다이어트 하면서 굶을 수도 있고 과도하게 칼로리를 제한할 수도 있죠. 하지만 시니어분들은요, 하루에 1200칼로리 이하의 식단은요, 절대 금지예요. 기초대사량 저하와 근손실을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적절한 열량을 유지하고요, 단백질을 강화한 식단을 잘 드셔야 됩니다.
세 번째 원칙은요, 적정 칼로리를 꼭 섭취를 하셔야 돼요. 기존에 내가 먹었던 칼로리의 80 내지 90%는요, 섭취를 꼭 해주셔야 돼요. 하루 필요 칼로리가 2000칼로리 정도라면요, 다이어트 시에는요, 1600에서 1800kcal 정도는 먹어줘야 한다는 거예요. 더 많은 칼로리의 양을 감소를 했다간요, 근손실이 생기고요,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요, 영양 부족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런 문제를 꼭 기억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은요, 운동이에요. 운동 병행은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근력 운동과 걷기 위주의 유산소 운동이 병행되어야 되고요. 이런 운동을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식사의 원칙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단백질 중심의 식사를요, 하루 3끼 정도 드시는 걸 꼭 권장을 드려요. 물론 2끼도 드실 수 있겠지만 저는 3끼를 꼭 드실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을 제한을 하셔야 돼요. 흰 쌀밥, 빵 대신에요, 통곡물, 채소 위주로 잘 드셔야 됩니다. 이 정제된 탄수화물은요, 우리 시니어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흰 쌀밥에 대한 로망, 그리고 빵에 대한 로망들이 정말 강하시거든요. 이런 부분들 잘 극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지방도 잘 섭취를 하셔야겠죠. 올리브유, 견과류, 아보카도 같은 것들 잘 드시는 거 중요해요. 나이가 드시면요, 변비도 저절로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섬유질을 충분히 섭취해서 변비를 예방하고요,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야 됩니다. 채소, 버섯, 해조류 등으로 장 건강을 잘 유지를 하셔야 돼요. 저녁은 가볍게, 그리고 늦게 먹는 것은 절대 금지하셔야 됩니다. 운동의 원칙을 보면요, 근력 운동은요, 일주일에 2, 3회 스쿼트, 벽밀기, 아령들기 등 집에서 가능한 운동들을 하시는 게 좋아요. 무릎 관절이 약할 경우에는요, 밴드 운동이나 고정식 자전거 타시는 거 중요합니다. 유산소 운동, 매일 또 빠르게 걷기, 이런 것들 정말 좋아요. 슬로우 조깅도 좋고요. 가능하시다면 계단 오르기, 실내 자전거도 조금 더 강도 높게 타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을 보면요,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충분한 수면 확보하셔야 돼요. 나이가 드시면서 불면증에 시달리는 분들 많죠. 하지만 이 수면은요, 다이어트와 건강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밤늦게는요, 휴대폰이나 태블릿 PC 같은 것들 멀리해 놓고요, 충분히 숙면 취하는 거 중요합니다. 7시간 이상 숙면을 꼭 취해주세요. 스트레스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 폭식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공복 혈당을 주기적으로 체크해서요, 인슐린 저항성이 생겼나 확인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 제가 이 시니어 다이어트에서 말씀드리는 것 중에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시니어분들은요, 한두 가지 이상씩 지병을 갖고 있을 수가 있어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지방간 여러 가지가 생길 수 있고요. 관절염도 있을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신경과적인 문제를 갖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치의와 잘 상의하셔서 내 건강을 잘 관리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셔야 돼요. 무리하게 자기 상황을 무시하시고 남들 따라서 운동하시다가 정말 큰일 납니다. 한번 다치면은요, 병상에 누워있게 되고, 병상에 누워있으면요, 근손실이 생기고요, 나중에 퇴원하셔서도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고 비만으로 고생하시거나 근손실로 인해서 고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시니어 다이어트는요, 그만큼 젊은 분들의 다이어트하고는 달라야 됩니다. 자, 시니어 다이어트 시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근육 손실의 방지예요. 나이가 들수록 근감소증 위험이 증가하죠. 단백질 섭취와 근력 운동은 정말 필수예요. 단백질은요, 체중 1kg당 1.2 내지 1.5g 이상을 목표로 잘 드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너무 적은 칼로리로 먹는 거 정말 금지하셔야 돼요. 하루 1200칼로리 이하로 드시면 절대 안 돼요. 기초대사량도 떨어지고요, 피로감도 너무 심해지고요, 영양성분도 섭취가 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요, 어지러움과 저혈당을 주의하셔야 돼요. 식사량이 줄면요, 혈압약이나 당뇨약 복용하시는 분들은요, 어지러움증이나 저혈당 위험이 커져요. 다이어트에서 또 체중이 줄었어요. 그러면요, 복용하시는 약물의 용량을 줄일 수도 있어요. 하기 때문에 주치의와 또 잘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요, 수분 섭취 부족을 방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시니어들은요, 갈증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갈증이 없더라도 수시로 수분 부족이 되지 않게 꾸준히 물을 좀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는요, 골밀도 감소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무리한 체중 감량은요, 골밀도 저하를 유발할 수 있어요. 칼슘, 비타민 D 섭취를 충분히 하시고요, 실외에서 햇볕을 많이 쏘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요, 심리적 위축과 우울감에 조심하자는 거예요. 다이어트 실패나 체력 저하로 인한 자신감 상실과 우울감이 동반될 수 있어요. 자존감과 삶의 질 향상을 목표로 다이어트를 해야 합니다. 닥터리가 추천하는 시니어들의 다이어트 방법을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자기 체중의 5%를요, 6개월에 걸쳐서 천천히 빼시는 게 좋아요. 젊으신 분들은요, 자기 체중의 10% 이상을 3개월에 걸쳐서 빨리 빼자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시니어들은 이렇게 천천히 빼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70kg의 시니어분이라면요, 3.5kg를 6달 내에 빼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겠죠? 무리도 안 되겠죠? 이렇게 천천히 빼셔야 됩니다. 두 번째, 단백질 섭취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체중의 1.2 내지 1.5g의 단백질을 드셔야 돼요. 이것은요, 70kg이라면 84g에서 105g 정도가 된단 말이에요. 하루 3끼를 먹는다면요, 35g씩 3번 나눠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60세 이상 시니어분들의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다이어트를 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체중 조절하지 않으면요, 더 나이가 들면 더 고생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요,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항상 원하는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